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미 팀장입니다. 자, 오늘 또 그랜저, 또 그랜저 갖고 왔는데, 이 그랜저가 일단 용도 이력 없는 그랜저 중에 최저가로 걸려 있습니다. 근데 또 세로 그릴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 연식 좋다는 거 느껴지시겠죠? 이 차량 일단 십삼 년식의 그랜저HG 이사공 모던 등급인데요. 자, 등급을 들었을 때 야, 그 조 팀장 그 등급 낮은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 이사공은 삼백과는 다른 등급표를 갖고 있어요. 이제 뭐 럭셔리부터 시작해서 럭셔리 다음, 모던 다음, 스페셜 등급을 갖고 있는데, 자, 이제 그러면 이, 이 등급이 이제 중간쯤이란 걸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사공은 또 특별한 게 있습니다. 모던에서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은 그냥 모던만 들어가 있을 때는 그냥 열선 시트에 핸들 열선에 전동 시트가 끝인 차량인데, 이 차량 추가 옵션인 양통풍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메모리 시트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넣어놓은 아주 옵션 좋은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했고요. 용도 이력 없다고 말씀드렸고, 무사고에 십육만 킬로미터 성능 올량호짜리를 오늘 얼마에 드릴 거냐? 칠백사십만 원에 전달을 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딱 이 색상만 보셔도 아실 분들, 눈치 빠르신 분들, 혹은 지금 바로 엔카 검색해 보실 분들도 계실 텐데, 엔카에만 검색해 보셔도 무사고 기준으로 봤을 때 칠백만 원대의 흰색 매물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오늘 이 차량 처음 선보인다 봐주시면 되고요. 무사고로 나와있지만 아쉽게도 본네트 정도는 단순 교환이 있었던 녀석이에요. 이 차량 앞쪽부터 좀 설명을 도와드릴 건데, 아래쪽에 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한 세로 그릴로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이 차량 전혀 올드하지 않은 느낌을 주고 있었고요. 전면부나 본네트에 큰 상처 없이 깨끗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앞유리도 금가 있거나 그런 거는 보여지지 않았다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 타이어 상태는 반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관리를 얼마나 잘했으면 주차 스크래치가 거진 없다 라고 확인도 되고 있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리피터 자리하고 있었고, 지금 외관상 썬루프도 열어놨고, 확실히 썬루프 있는 차량들은 외판상 보기에 특히나 이 흰색 바디에 위에가 하얀색이냐 검정색이냐 되게 많이 가리는데, 위에가 검정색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디자인은 갖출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판상에 지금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뒷도 쪽에는 문콕 흔적 한 군데 보여지는 거 외에는 전혀 없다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반 정도 남았습니다. 뒤쪽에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 조금은 존재하고 있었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후면부 봤을 때도 뒤에 램프부터 해서 듀얼 머플러, 후방 감지기 카메라 전혀 이상 없었습니다. 뒤에 썬팅지는 약간 들떠 있는데 요거 썬팅지만 교환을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다 봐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 자, 가스 그런 거 아니고 휘발유 차기 때문에 안쪽에 넓은 적재 공간을 갖출 수 있었던 녀석이었어요. 밑에 쪽 들었을 때는 스페어 타이어와 치공구 잘 자리하고 있었구나 확인을 또 할 수가 있었고, 운전석 컨디션도 보면은 요쪽에 문콕 하나, 요거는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 그 문콕 하나 외에는 뭐 스크래치 없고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했고요. 지금 이 차량이 안쪽에는 또 브라운 시트가 깔려 있어요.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 열의 시트 상태 한번 비춰주시면요, 시트 오염도 적고요. 찢기거나 해짐 그런 거 없는 녀석인 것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걸이 쪽도 비춰주시면 이 열의 열선 시트는 물론 볼륨 컨트롤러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녀석이었고, 이 차량 이제 나오셔서 운전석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운전석 시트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주름이 거진 없어. 이 정도면은 그냥 완벽 복원을 해놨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보통 여기가 주름이 제일 많아요. 여기 많이 앉는 부분 주름도 없고 찢김 해짐 없고 당연히 오염도 적은 초코 브라운, 모카 브라운 계열의 시트를 갖고 있었던 녀석이었습니다. 이 차량 이제 탑승해서 시동 걸고 컨디션 볼 건데요. 딱 봐도 도어 쪽에도 이렇게 브라운이 깔려있잖아요. 가죽이 고급으로. 이런 차들은 실내 컨디션이 매우 기대가 되는 녀석이죠. 탑승해서 컨디션 볼게요. 타시죠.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차량 스마트 키는 한 개 갖고 있고요. 엔진 시동 걸어 볼 건데, 자, 지금 시동 걸었을 때 일발로 잘 걸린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주차장이다 보니까 차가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잠깐 이렇게 소음들이 조금 발생을 했는데, 시동 걸었을 때 매우 깔끔하게 잘 걸렸고요. 위쪽에 썬루프는 열어놨고, 열고 닫을 때 레일에 걸리는 소리라든지 스크린이 이상이 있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썬루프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었습니다. 밑에 쪽에 실내등, 아래쪽으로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자리하고 있고, 하이패스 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대시보드 쪽 부착물의 흔적 전혀 없이 깔끔했다 알아주시면 됩니다. 아래쪽 센터 fascia 쪽에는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차량 사운드는 액튠 사운드가 채택이 됐거든요. 사운드 옵션, 사운드도 빵빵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내비 컨트롤러 여기 따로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비상등 버튼, 오토 에어컨 공조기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에어컨 틀어져 있는 상태고 시원한 바람도 적절하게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밑에 쪽으로 수납 공간에 시거잭 공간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제가 말씀드린 추가 옵션 통풍 시트, 뭐 열선 시트는 당연히 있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 뒤쪽으로 이 armrest 팔걸이에도 브라운 계열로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 armrest 공간 이 정도 갖고 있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진기 한번 넣으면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핸들 쪽도 한 번만 비춰드릴게요. 핸들 쪽 보여주시면 가죽 상태가 매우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거든요. 볼륨 컨트롤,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trip control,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포함되어져 있었고, 와이퍼 라이트 전부 다 잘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작동 상태도 잘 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또한 이렇게 telescope 핸들까지 전동 핸들 넣거나 위, 아래 그리고 뺄 때 전부 다 작동 잘하고 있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오는 거 워셔액 경고등 하나 있네요. 워셔액 충전해서 드리면 되고, 십육만 칠천백십육 킬로미터를 주행을 한 차량인 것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이 차량 이제 마무리도 할 건데, 확실히 금액 대비했을 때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갔다 보니까 실내에서 부족함은 없었던 녀석이었어요. 이제 마무리할게요. 가시죠. 이 차량 이사공 모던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메모리 시트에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넣어놓은 녀석이었습니다. 근데 또 브라운 시트가 있기 때문에 실내에 탑승해서 내가 느끼기에 디자인적인 면까지 꽉 잡았던 녀석이고요. 이 차량 세로 그릴로 변경까지 해놓은 차에 대한 애정이 좋았던 용도 이력 없었던 십육만 킬로미터 탄 그랜저HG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칠백사십만 원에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구매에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팀장이었습니다. 필승!